네, 질의할까요? 예, 인천 연수갑 박찬대 의원입니다. 예, 위원장님께 질의하겠습니다. 공정위뿐만 아니라 다른 네 개 기관도 불공정 행위 등에 대해서 공정위에 고발 요청을 하게 되면서 공정위가 의무고발하도록 하는 의무고발제, 일명 고발 요청제가 이천십사 년부터 시행되고 있습니다.
예.
위원장께서는 의무고발제도가 잘 시행되고 있다고 생각합니까?
현재까지는 나름대로 진행되고 있다고 봅니다.
아, 성과가 나타나고 있다고 생각하시다는 거죠?
예, 뭐 건수는 적지만은 나름대로 이제 성과가 있다고 봅니다.
예. 근데 본 의원이 지난 유월 달에 공정위 업무보고 때 본 의무고발제 현황 자료와 이번 국감을 준비하면서 본 의무고발제 현황 자료가 똑같습니다. 당시 자료에는 고발 요청권을 가진 네 개 기관이 고발을 요청한 현황이 중소기업청 아홉 건, 조달청 세 건, 검찰청 한 건이었는데요. 지금도 이 수치에는 전혀 변화가 없습니다. 어, 뭐 구체적인 예를 한번 들어보면 검찰청의 경우에는 의무고발제 현황이 이천십사 년도에 영 건, 십오 년도에 한 건, 십육 년도에 영 건입니다. 중소기업청은 이천십사 년도에 다섯 건, 십오 년도에 네 건, 십육 년도에 영 건입니다. 조달청은 이천십사 년도 영 건, 십오 년도 두 건, 십육 년도 한 건입니다. 감사원은 십사, 십오, 십육 년도 전체 다 영 건입니다. 검찰청, 중소기업청, 감사원은 올해는 특히 한 건도 고발 요청을 지금 안 했고요. 조달청은 올해 일월 달에 딱 한 건을 요청을 했는데 이 또한 공정위가 리니언시에 해당된다면서 고발 조치를 취하지 않았습니다. 감사원은 아예 모든 연도에 걸쳐서 영 건이죠. 공정위의 전속 고발권을 보완하는 의무고발제가 시행됐지만 사실상 유명무실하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공정위원장은 의무고발제의 실효성을 높이기 위해서 시급히 개선해야 될 점이 무엇이라고 생각이 됩니까?
지금 의무고발제를 좀 실효성 높이기 위해서는 우선 해당 그 기관에서 좀 더 그 전문 인력을 길러서 좀 그 이 부분에 대한 검토를 좀 더 철저하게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이제 저희가 그동안 이제 고발률이 조금 올라갔고 하기 때문에 아마 상대적으로 다른 기관이 좀 그렇게 많이 안 한 거 아닌가 하는 생각도 일부 합니다.
예, 의무고발권은 공정위가 짧게는 몇 개월 동안 또 길게는 몇 년 동안 걸친 조사 끝에 미고발 결정을 내린 사건을 당시 육십 일 이내에 검토하고 조사해서 고발 요청을 결정에 행사할 수 있습니다. 공정위에 비해서 턱없이 부족한 인원과 예산, 조직을 가지고 있는 다른 기관 등이 의무고발제를 적극적으로 활용하기에는 어려운 것이 현실입니다. 또 아까 우리 존경하는 김성원 의원께서도 질의하셨지만 전문성 부족이 이렇게 의무고발제의 고발 실적을 낮게 하는 가장 큰 이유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어, 저도 위원장님하고 동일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과 같은 현상이 벌어지고 있기 때문에 사 대 기관이 대대적인 조직 개편 작업을 벌이지 않는 이상 의무 고발권은 실효성이 없다, 나아지기 어렵다라고 보는데 비슷하게 생각하시는 거죠?
지금 계속적으로 기관 간 협의를 하고 저희가 전문성 제고를 위해서 조금 서로 협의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좀 나아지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본의원은 공정위가 그동안 전속 고발권을 가지고도 이를 소극적으로 행사해서 불공정 거래를 제대로 규제하지 못했다라고 하는 비난을 받아왔다고 생각합니다. 그 이를 보완하기 위해서 의무고발제가 도입됐지만 역시 전문성 부족이나 예산과 조직의 부족으로 실효성이 미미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본 의원은 우리 김성원 의원님하고는 다른 의견입니다. 따라서 전속 고발권 자체를 전면 폐지해서 누구나 기업의 불공정 행위 등을 고발할 수 있도록 제도를 개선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특히 전속 고발권 자체를 전면 폐지하는 것은 박근혜 대통령의 공약사항이기도 합니다. 그렇죠?
일단 그 당시에는 그런 검토가 있은 걸로 압니다.
예, 박근혜 대통령의 공약사항인 전속 고발권 자체를 전면 폐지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보는데요. 공정위 외의 기업의 불공정 행위 등에 대해서 누구나 고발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우리 경제에 뿌리 깊은 불공정 행위를 근절하고 을의 눈물을 닦아주는데 저는 더 유용하다고 생각합니다. 위원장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는 죄송하지만 조금 견해가 다른데요. 이게 아까도 잠깐 그 답변을 드렸습니다만은 이제 대부분의 중소기업들이 피해자가 될 가능성이 크고요. 또 고, 고소 고발이 남발될 경우에 경쟁을 또 저해하는 요인이 생깁니다. 경쟁자가 좀 크면은 고소 고발을 통해서 망가뜨리는 그런 경우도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문제점들이 좀 그 잡힐 수 있을 때 그때 가서 이제 하는 건 모르지만 지금 현재로서는 조금 시기상조인 거로 저는 생각합니다.
예, 전속 고발권 폐지를 반대하는 집단들, 카르텔에서 가장 먼저 내세우는 반대 논리가 지금 똑같습니다. 전속 고발권을 폐지하면 소송이 남발되고 중소기업의 피해가 커지고 기업의 거래 행위에 과도한 형사적 처벌이 기업 활동을 위축시킬 것이다. 동일한 얘기를 계속합니다. 그렇지만 해답은 제가 볼 때는 간단합니다. 대기업은 중소기업을 걱정하는 척하지 말고 중소기업에 대해서 불공정 거래에 갑질하지 말고 공정한 경제 질서를 지키면 됩니다. 대기업이든 중소기업이든 법을 잘 지키면 되죠. 다른 분야를 봐더라도 소송 남발을 운운하는 것은 엄살에 불과하다고 저는 생각됩니다. 본 의원은 오히려 고발의 급증이 아니라 지금처럼 공정위가 전속 고발권을 제대로 행사하지 않는 것이 더 문제라고 생각이 됩니다.
다른 예와 같이 피해자가 직접 사건을 고소하지 못함으로써 국민의 재판받을 권리와 재판 절차상의 진술, 이 권이 침해를 받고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전속 고발권이 적용되는 법률 위반으로 피해받는 사람과 다른 법률 위반으로 피해받는 피해자 간의 차별 대우가 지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법률을 위반한 범죄를 피해받았다는 점에서 똑같은데 그 법은 무엇이냐에 따라서 피해자가 고발과 고소조차 할 수 없다는 게 말이 되지 않는다고 봅니다. 본 의원은 전속 고발권 폐지로 기업이 피해를 볼 것이라는 점만 보지 말고 지금 전속 고발권 때문에 소비자와 하청업체, 국민이 피해보고 있는 것을 봐줘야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 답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 지금 말씀하신 중에서 이제 소비, 저 피해자가 피해 구제를 할 수가 없다고 말씀하신데요. 저희가 고발을 하지 않았다는 거는 형사처벌을 안 한다는 것 뿐이지, 그 저희가 위원회에서 시정명령하거나 과징금 부과하는 행정처분을 하면 그걸 근거로 해서 오히려 피해자는 손해배상 청구라든가 여러 가지 면에서 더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이미 검토를 하고 심결을 내렸기 때문에. 다만 이제 형사처벌 문제인데요. 그 형사처벌이 필요하냐 안 하냐 하는 부분은 조금 다른 문제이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아까 답변을 그렇게 드린 겁니다.
예, 박찬대 의원님. 예, 그렇게 해주십시오.
예.
예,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새누리당의 존경하는 유의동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어, 위원장님,
예.
그 우리나라의 경쟁당국이 어, 다른 국가의 그 공정위와 유사한 기능을 하고 있는 어, 어, 기관들보다 업무 범위가 좀 어떻습니까? 좀 넓습니까? 좁습니까?
저희가 상당히 넓은 편입니다.
예, 뭐 절대적으로 비교할 수는 없지만 뭐 조정 기능이라든지 이런 다양한 기능까지 포함이 돼서 좀 넓은 편이죠.
예.
뭐 조직도 좀 제한되고 예산도 제한된 상황에서 이렇게 넓은 범위의 어, 업무를 하시다 보니까 좀 부족한 부분이, 아쉬운 부분이 좀 많이 있는 건 사실입니다만, 어, 제가 지금 몇 가지, 오늘 몇 가지 지적하려고 하는 것들은 그러한 어려움에 기인하는 바가 있는 건지는 충분히 어, 미뤄 짐작할 수 있는데, 우리가 접근 방식을 조금만 바꾸면 좀 더 효율적으로 효과적인 <clears throat> 어, 역할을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취지로 제가 어, 질의를 좀 드리겠습니다. 소비자원의 한견표 원장님, 그 소비자기본법에 따라서 소비자원의 그 분쟁조정위원회 두고 계시죠?
네. 네.
어, 이게 이 제도가 전문가 도움을 통해서 사업자하고 소비자 사이의 분쟁을 어, 좀 신속하고 유연하게 해결하고자 하는 그런 취지에서 만들어진 제도죠.
그렇, 그렇습니다.
그 지금 현재 잘 운영되고 있다고 보십니까? 본래 취지에 맞게?
아, 예, 취지에 막 잘 운영되고는 있- 생각됩니다만 다만 좀 처리 기간이 지연되는 그런 음, 좀 부족함이 발견되고 있습니다.
어, 지금 전부 위원이 몇 분이죠?
전부 오십 명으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이들 중에 비상임이 마흔여덟 분이죠?
사, 사, 그렇습니다.
예. 어, 그 중에 열일곱 분이 소비자 및 사업자 대표고 스물세 분이 분야별 전문가라고 저 홈페이지에는 소개가 돼 있던데요.
네, 네, 그렇습니다.
맞습니까? 어, 그 중에서 법조인이 열다섯, 출신으로 보면, 배경으로 보면 법조인 출신이 열다섯 분이나 되고요. 분야별 전문가라고 밝힌 열일곱 분 중에 의료인이 일곱 분, 어, 의료인을 제외한 분야가 한 열 분 정도가 되는데, 의료인이 일곱 분이나 되는 것은 이게 의료 분쟁 사고가 많아서 그런 건가요?
또 어, 많기도 하, 하겠고 또 하나는 그 전문성이 특히 더 필요한 분야라서 그렇습니다. 그리고 예,
그렇죠. 그러면 저 분쟁조정위원회에 어, 의뢰되는 사건들이 어, 주로 어떠한 성격의 사건들입니까?
말씀의 취지를 저, 제대로 제가 이해를 못하겠습니다.
분쟁조정위원회의 그 조정을 해결하고자 신청하는 그 안건의 사안을 보면 어, 어떤 유형의 그, 어,
두루 뭐, 두루 분야별로 두루 걸쳐 있습니다.
그러면 그 여기 조정위원회의 어, 상임위원, 어, 비상임위원이 됐던 상임위원이 됐던 이 위원들의 구성도 그 성격에 맞춰서 어, 좀 골고루 퍼져 있어야 본래의 취지에 잘 어, 적합한 거 아닌가요?
아, 그, 맞습니다. 의원님 말씀이 맞, 맞으신데, 예,
근데 이 열 분 전문가 보니까 엘에이치공사 시공자문위원, 건축사회 운영위원, 어, 농진청 겸임연구관, 항공정책자문위원 뭐 이런 식인데요. 이분들이 어, 뭐 위원들이 많다고 하면 골고루 각 분야에 있으면 좋겠지만 제가 보기에는 숫자가 한 열 분 안에 제한된 있는 것 같은데, 그러기에는 어, 좀 뭐 전문성 부분에 있어서 어, 일반 소비자들과의 분쟁을 적절하게 해결하기 위한 그 전문성을 대표한다고 보기엔 좀 어려운 거 아닌가요?
예, 다소 좀 부족한 점이 있습니다.
그 소비자원에 가지고 가는 문제, 소, 소비자원에 가지고 가는 문제가
그 취급하는 분야는
있을 수 있는 문제들이 뭐 가전 제품이나 뭐 일상생활에서 벌어지는 이런, 이런 다양한 그 좀 어찌 보면 작지만 일상생활에 밀접한 그런 사안들 아닐까요?
그렇습니다. 그 분야는 여러 분야에 망라해서 걸쳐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하신 대로 각 분야의 전문가들이 많이 있으면 좋을 그런 상황입니다. 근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저 지금 처리 기간도 지연되고 이 전문성도 다소 아쉬운 면이 있는데 그 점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그 전문위원회 좀 저, 저 의원 수가 좀 증원이 돼야 될 상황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 그런, 그런 부분에 있어서, 어, 이 전문가를 모시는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만 신경을 더 쓰시고, 어, 고민을 하신다면 이런 처리 기간이 뭐 다섯 달이나 걸리고 이런 일들은 없어지지 않을까요? 어떨까요?
저희가 뭐 저 조정 결정문이나 사, 사건 보고서 같은 것을 합리화하고 하는 내부적인 업무 혁신을 통해서 어, 처리 기간 단축을 위해 많이 노력은 하고 있습니다만은 이 급증하는 사건을 감당하기에는 역부족인 상황입니다.
아니,
그래서 말씀하신 그 전문성을 충족하는 문제나 처리 기간 단축하는 문제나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 저희가 그 의원 수가 증대가 필요하다고 생각.
알겠습니다. 아, 위원장님, 지금 제가 드리는 그 지적하는 것들이 계속 반복적으로 벌어지는 일들이고 국감에서 계속 지적되고 있는 일들인데 잘 해결이 안 되는 일들이에요.
예.
어, 그 과징금이 공정위 전체 세입의 구십구 퍼센트 정도 차지하죠. 그 전부라고 봐도 과언이 아닐 것 같은데요.
예.
근데 이 부분에 대한 이 제목만 들어도 제가 앞에 꺼내는 이 이야기만 들어도 제 질의가 어떤 방향으로 흘러갈지 예측하시죠?
예.
그러니까 그 이야기는 이것이 만성적으로 계속 반복되고 있, 있는 이 지적이라는 것도 인정을 하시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해결 방안이 어떻습니까?
저희가 뭐 과징금 관련해서 패소하는 율이 줄어들어야 되니까 말이죠.
네.
저희가 패소율 방지를 위한 종합대책을 만들어서 지금 시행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이제 패소율이 조금 더 낮아지지 않을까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방안이 어떤 건지 구체적으로 이 자리에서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예. 저희가 이제 그 단계별로 나눠 가지고요. 조사 단계에서부터 조사 단계에서 충분하게 이제 증거 자료 확보라든가 이런 부분을 하고요. 심결 단계에서는 이제 쟁점이 되는 사항에 대해서 좀 더 심도 있게 하기 위해서 심의 절, 준비 절차라는 거를 그 저게 도입해서 구체적으로 굉장히 그 아주 밀도 있는 심의를 사전에 좀 거쳐서 위원회에 올라가도록 이렇게 하고 있고요. 마지막 이제 소위 심결 단계나 이런 데서는 이제 심결을 할 때 양쪽에 충분한 그 방어권과 의견 개진을 할 수 있는 그런 걸 통해서 저희가 앞으로 이제 소송 갔을 때 어떤 부분이 문제가 될 수 있는지 이런 부분을 충분히 사전에 다 심의 과정, 아니, 심결 과정에서 충분히 파악할 수 있도록 그렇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제 성과가 있다고 봅니다.
근데 본 의원이 지난 유월 달에 공정위 업무보고 때 본 의무고발제 현황 자료와 이번 국감을 준비하면서 본 의무고발제 현황 자료가 똑같습니다. 당시 자료에는 고발 요청권을 가진 네 개 기관이 고발을 요청한 현황이 중소기업청 아홉 건, 조달청 세 건, 검찰청 한 건이었는데요. 지금도 이 수치에는 전혀 변화가 없습니다. 어, 뭐 구체적인 예를 한번 들어보면 검찰청의 경우에는 의무고발제 현황이 이천십사 년도에 영 건, 십오 년도에 한 건, 십육 년도에 영 건입니다. 중소기업청은 이천십사 년도에 다섯 건, 십오 년도에 네 건, 십육 년도에 영 건입니다. 네, 질의할까요? 예, 인천 연수갑 박찬대 의원입니다. 예, 위원장님께 질의하겠습니다. 공정위뿐만 아니라 다른 네 개 기관도 불공정 행위 등에 대해서 공정위에 고발 요청을 하게 되면서 공정위가 의무고발하도록 하는 의무고발제, 일명 고발 요청제가 이천십사 년부터 시행되고 있습니다.
예.
위원장께서는 의무고발 제도가 잘 시행되고 있다고 생각합니까?
현재까지는 나름대로 진행되고 있다고 봅니다.
아, 성과가 나타나고 있다고 생각하시다는 거죠?
예, 뭐 건수는 적지만은 나름대로
예, 무엇이라고 생각이 됩니까?
지금 의무고발제를 좀 실효성 높이기 위해서는 우선 해당 그 기관에서 좀 더 그 전문 인력을 길러서 좀 그 이 부분에 대한 검토를 좀 더 철저하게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이제 저희가 그동안 이제 고발률이 조금 올라갔고 하기 때문에 아마 상대적으로 다른 기관이 좀 그렇게 많이 안 한 거 아닌가 하는 생각도 일부 합니다.
예, 의무고발건은 공정위가 짧게는 몇 개월 동안 또 길게는 몇 년 동안 걸친 조사 끝에 미고발 결정을 내린 사건을 당시 육십 일이다. 조달청은 이천십사 년도 영 건, 십오 년도 두 건, 십육 년도 한 건입니다. 감사원은 십사, 십오, 십육 년도 전체 다 영 건입니다. 검찰청, 중소기업청, 감사원은 올해는 특히 한 건도 고발 요청을 지금 안 했고요. 조달청은 올해 일월 달에 딱 한 건을 요청을 했는데 이 또한 공정위가 리니언시에 해당된다면서 고발 조치를 취하지 않았습니다. 감사원은 아예 모든 연도에 걸쳐서 영 건이죠.
공정위의 전속 고발권을 보완하는 의무고발제가 시행됐지만 사실상 유명무실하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공정위원장은 의무고발제의 실효성을 높이기 위해서 시급히 개선해야 될 점 이내에 검토하고 조사해서 고발 요청을 결정해 행사할 수 있습니다. 공정위에 비해서 턱없이 부족한 인원과 예산, 조직을 가지고 있는 다른 기관 등이 의무고발제를 적극적으로 활용하기에는 어려운 것이 현실입니다. 또 아까 우리 존경하는 김성원 의원께서도 질의하셨지만 전문성 부족이 이렇게 의무고발제의 고발 실적을 낮게 하는 가장 큰 이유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어, 저도 위원장님하고 동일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과 같은 현상이 벌어지고 있기 때문에 사 대 기관이 대대적인 조직 개편 작업을 벌이지 않는 이상 의무 고발권은 실효성이 없다, 나아지기 어렵다라고.